안녕하십니까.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. 오늘은 공구리 치는 날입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<clears throat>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김목수한테는 영상 제작하는 거 큰 도움이 됩니다. 여기는 내일 비 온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물구녕 해놨습니다. 비가 오면 이제 여기로 쑥 내려가서 이제 흡수가 되겠죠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여기는 버림치고 공구리가 줄기초인데 1200 칠 겁니다. 여기 상단에 그게 된답니다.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노가다 TV 김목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기 발불에다 대려고 갖다 놨습니다. 저기다. 저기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